중학수학 유형레시피 중학교 일 학년 이번 시간에 공부할 유형은 백이십육 번째 유형이고요. 우리 입체도형의 마지막 문제입니다. 보통 제일 많이 나오는 유형이기도 하고요. 꼭 알아둬야 되는데 많은 친구들이 막 그냥 도형만 나와 있지 않고 상황이 나와 있기 때문에 막 물을 부었대요. 기울였대요. 그래서 어려워 보입니다. 하지만 생각보다 어렵진 않아요. 풀어보면. 그래서 기둥, 뿔, 구에 대해서 잘 알고만 있으면 얼마든지 풀 수 있다. 자신감을 얻고 일단 이거 두 개를 해볼게요. 자, 다음 그림과 같이 구 모양의 초콜릿 덩어리를 가지고 요거 이제 키세스 초콜릿 같은 거 요걸 이제 녹여가지고 요걸 만든대요. 얘를 몇 개 만들어서 제품을 출시할 수 있을까? 이거는 실제로 우리 나중에 회사 들어가면 쓸모 있는 내용이죠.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될 거예요. 뭐 화장품에 얼만큼을 담는다든지 이 세상에 부피에 관련된 게 너무너무 많습니다. 또 갑자기 딴 얘기지만 여러분 왜 콜라병이 이렇게 생겼잖아요. 이게 뭐 잡기에도 좋고 뭐 보기에도 좋을 수 있지만 이렇게 생긴 거의 가장 큰 원리가 뭐냐 하면요. 우리 눈이 마치 이렇게 생긴 거라고 속는데요. 근데 이만큼을 덜 파는 거죠. 코카콜라 입장에서는. 그래서 수익을 남기는 거죠. 이런 식으로 부피에 대해서는 굉장히 뭐 우리 질소를 샀는데 과자가 왔다 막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. 과자 봉지 이만한데 과자 요만큼 들어있고 그게 다 기본적으로 부피를 얼만큼 할 것이냐. 화, 선생님도 화장품을 쓰는데 화장품 보면요. 이런 유리 용기에 막 크림 요만큼 들어있어요. 그럼 어이없잖아요. 이만큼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. 이런 거를 적당히 소비자가 기분 나쁘지 않게 하면서 기업도 이윤을 창출할 수 있는 구조로 부피에 대한 고민들을 많은 기업들이 합니다. 얘는 초콜릿 기업이라고 우리가 생각하면서 해봅시다. 기본적으로 얘를 녹여서 얘를 한다. 이 안에 내용물에 대한 얘기죠. 겉포장지가 아니기 때문에 부피 얘기인 거를 알 수 있어야 돼요. 지금 여기는 제목이 부피라고 써있지만 문제 속에 어디에도 부피라고 나와 있지 않아요. 그래서 아, 겉에 포장을 한다 그럼 겉넓이, 안에 있는 내용물을 가지고 뭘 한다 그러면 부피입니다. 자, 그럼 일단 얘랑 얘의 부피를 비교해 보는 게 중요하겠죠. 일단 구의 부피를 생각해 보면 삼분의 사 파이 알의 세제곱 요거예요. 얘를 계산하면 약분하면 이. 그러면 열심히 해야겠네요. 사, 이, 팔 파이, 팔 곱하기 육, 육에 삼십육 해주면 육, 팔에 사십팔, 팔, 삼, 삼, 팔, 삼, 팔에 이십사, 이십사에다 사 다음에 이백팔십팔. 이백팔십팔 파이가 이게 지금 구의 초콜릿 덩어리의 부피입니다. 자, 얘를 가지고 얘를 만든대요. 그럼 얘의 부피도 한번 생각해 보면 뿔의 부피는 밑면 삼, 반지름 삼이면 구 파이, 삼, 삼은 구 파이짜리가 사만큼 쌓여 있는데 풀이라서, 뿔이라서 삼분의 일 해주면 삼, 사, 십이 파이 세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. 자, 그럼 이제 고민하면 되죠. 어떻게 고민하면 될까요? 딴따라딴. 십이 파이짜리를 몇 개를 만들 수 있을까? 이백팔십팔을 가지고. 요걸 고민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? 그쵸? 십이 파이짜리를 몇 개 만들면 이백팔십팔이 될까? 요걸 고민해 보면, 자, 요거 방정식이에요. 별을 구하는 방정식. 양변을 십이 파이로 나눠볼까요? 파이로 나누면 별은, 초콜릿의 개수는 파이 파이 없어지고 십이, 십이로 바로 나눠도 좋고 바로 안 되면 사부터 해보죠. 뭐 사로 하면 삼, 사, 칠에 이십팔, 사, 이, 팔. 삼으로 하면 삼, 이, 육, 삼, 사, 십이. 아, 이십사가 나왔어요. 한마디로 십이 파이짜리를 몇 개 만들 수 있다? 스물네 개 만들 수 있다. 그래서 답은 스물네 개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재밌죠? 자, 두 번째도 한번 해볼게요. 이것도 되게 유명한 문제인데요. 일단 문제를 쫙 봤을 때 안에 있는 물을 담았죠. 안에다 물을 담았어요. 부피예요? 겉넓이에요? 부피예요. 하지만 꽉 채워진 부피가 아니라 이 물 부분만 부피를 구해야 됩니다. 둘의 양이 지금 똑같대요. 그러면 얘 부피랑 얘 부피가 똑같아야 되죠. 그럼 지금 요 뿔을 생각해 보면 이 물 부분이 이렇게 생긴 뿔이에요. 자, 그럼 이 뿔에 한번 부피를 구해 봅시다. 자, 이 뿔은요, 밑넓이가 요렇고요. 높이가 십이에요. 그럼 이 밑넓이를 구해보면요. 이 밑넓이는 결국에 이거, 이 직사각형의 절반이죠. 그러니까 육십팔에 사십팔의 절반. 얘가 이십사 제곱센티미터입니다. 자, 그럼 부피는요. 이십사짜리가 이렇게 생긴 게 십만큼 있으면 기둥, 뿔이라서 삼분의 일 해주면 돼요. 약분하면 팔, 팔십입니다. 파이 쓰면 안 되죠. 원하고 상관없는 문제예요. 자, 얘가 팔십이래요. 얘를 다시 기울였으니까 얘 부피도 아마 팔십이 돼야 될 거예요. 일단 얘 부피를 이쪽에서 생각해 보면 부피, 얘는 기둥이죠. 밑면이 육십팔에 사십팔짜리가 얼만큼 쌓여 있어요? x만큼 쌓여 있어요. 그래서 부피 자체는 지금 사십팔 엑스입니다. 그런데 이 부피가 팔십하고 같아야 하는 거죠. 이렇게 x를 구하는 식이 완성됐어요. 자, 그 양변을 사십팔로 나눠볼까요? x는 사십팔분의 팔십. 이렇게 되니까 약분해주면 음, 팔로 약분할까요? 팔, 육에 사십팔. 여기 십. 또 이로 돼서 삼, 오. 그러면 오, 오분의 삼이 아니죠. 삼분의 오라는 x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. 높이가 삼분의 오여서 이 부피 자체가 팔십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x의 값은 삼분의 오다. 이렇게 답해주면 되겠습니다.